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농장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산촌 딸기 농장인데요.
아, 그러면 오- 지금부터 뭐 딸기 수확하시나요, 요즘에?
네.
아, 요즘에 작황이 어떠세요?
아, 작황요?
예, 예.
어, 지금 날씨가 너무 춥고 기름값이 많이 비싸고 그래서 어, 기름을 많이 못 대니까 작황이 안 좋아요.
네네. 아, 그래요?
네, 그 딸기 종류.
그러면은 올해 딸기는 다 비싸겠어요.
네, 올해 딸기 많이 좀.
지금 이게 벌써 다 커야 되는데 지금 이 조그만 것들이 아직도 안 큰 건가요?
네, 네, 네.
아, 이것도, 이것도, 이거 전부 다요? 이게 벌써 더 많이 커서야 되는 거죠?
얘가, 예, 아니요, 이제 얘가, 얘는 이화방이고 지금 화방 교체예요.
네네. 아, 하방 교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예를 들면 얘가 일화방, 이제 일화방에는 거의가 다 됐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됐어요.
네네. 네.
그럼 이제 이하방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이하방.
아, 이하방이.
이제 이하방 얘가 크고 해야 되는데 날씨가 추워서 지금 많이 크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기름을 많이 떼줘서 밤 온도를 많이 높여줘야 딸기가 잘 자라는데, 네, 그래서 기름을 못 떼니까 추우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못 크고 있어요.
아, 네. 네. 기름값이 너무 비싸죠? 네.
날씨가 춥고 비 오는 날이 뭐 이렇게 구름 끼는 날이 많고 또 요즘은 미세먼지 많잖아요. 그 미세먼지 많은 날은 이 벌이 안 나와요. 해가 없으니까.
아, 미세먼지가 많으면 벌이 안 나와요?
구름이 끼어서, 구름이 끼어서 날씨가 춥잖아요.
어, 네네.
그러니까 벌이 안 나와요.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딸기가 꽃이 이제 이렇게.
모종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나요?
네.
그거.
봄에 이제 모종을 팔려고 지금 이렇게 모종, 모종을 지금 계속 붓는 중이에요.
네. 와, 엄청 많네요.
아까 그런,
이게 그러면은 어, 다음 해, 이번에?
아니요. 이번 해 이제 삼월, 사월 달 되면 이게 팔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아, 모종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지. 딸기가 잘 안 되니까.
이 모종이 딸기 모종?
아니, 이거는 대파.
그럼. 아, 대파.
이게 각종 모종, 야채 모종을 다 하는 거예요.
아, 알아요. 시장 가면 모종 판매하시는 분, 아, 다 여기서 사오시겠군요.
예, 예, 예.
지금 이- 여기 있는 거 다 대파인가요?
그렇죠. 예, 요거는 대파고 이제 다음 동에는 뭐 고추 모종 이런 거.
아, 네.
미세먼지 끼고 하면은 체험도 못 하죠. 유치원생 아예 뭐 안 나오잖아.
그쵸, 그쵸. 지금 체험을 못 해가지고. 오, 여기도
여기, 여기도 이제 지금
지금 이 덮어놓은 게 뭔가요?
고추, 고추, 고추 모종.
고추? 어, 우와. 저게 다요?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거 판매하시는 건가요?
저쪽까지 저렇게 다. 엄청난데요? 네.
아, 이- 지금 요렇게가 다 지금 따신 건가 봐요.
예.
이거 얼마씩인가요, 이거는요?
이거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아, 이, 이게 만 오천 원?
예.
이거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요거 이만 원. 올해 딸기 값이 좀 비싸요.
와, 그러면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예.
아, 이건 땅콩.
그건 내가 농사 지어가지고.
어, 이거는 뭐예요?
여주, 여주.
여주 말린 거?
예.
이건 어떻게 먹어요?
물을 보리차처럼 끓여서 뭐 당뇨 환자들.
아, 당뇨 환자들.
예.
이걸 그냥 보리차처럼 끓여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예, 여기가 무슨 농장이라고요?
예?
여기가 무슨 농장이라고요?
산촌 딸기 농장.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저기, 여기가 무슨 농장인가요?
아, 여기 산내들 클로레라 딸기 농장이라고요?
아, 딸기만 재배하시나요?
예, 현재로서.
아, 딸기만요. 그럼 올해는 작황이 어떠세요?
어, 작년 시월 달에 갑자기 더위가 많이 와서 여기 보면 등성성 있는데 모종이 많이 죽었어요.
네. 네네.
죽은 거를 제가 이제 러너로 빼가지고 다시 키운 겁니다, 현재.
아, 이게 죽은 거구나. 아, 예.
작황은 그러니까 뭐 작년보다 일찍 심었는데도 어, 똑같이 나와 이제.
아, 지금요?
그러니까 원래 한 두 달을 더 일찍 빨리 수확을 하려고 했는데 그 시월 달에 갑자기 더위가 오는 바람에 그것 때문에 이제 얘네들이 흔히 우리가 우리 표현으로 몸살을 한다 그러는데 몸살을 앓아가지고 어, 성장이 거의 멈추다시피 했어요.
예. 네네. 아, 아, 멈춘 거군요.
예. 그러니까 뿌리 발근이 안 되니까 애들이 너무 몸살나서.
네네네. 아,
딸기 크기는 꽃이 크면 딸기가 커요.
아, 그런가요?
보통 엄지손가락만 하면은 그 딸기는 큰, 큰 딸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딸기 체험도 하기 때문에 러너를 다른 분들 이거 따주는데 저는 그냥 키워요.
아, 그거를요?
예, 빨리 키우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아, 아,
전체적으로 수확량이 다 급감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외에도 저희는 옛날하고 비슷한데 다른 분들이 아마 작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이.
다, 예, 전체적으로 딸기 농사 하시는 분들이 다 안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지금은 러너, 이제 저는 러너를 계속 키우기 때문에 지금 뿌리가 바로 이제 나올 만한 러너들을 찾아서 이제 땅에다 꽂는 거예요.
네네.
지금 이렇게 꽂아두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아, 아, 이렇게 꽂아 두면은요?
예. 한 관으로 물 주고 뭐 수막 틀고 영양제 주고 하니까 이제 저런, 저런 식으로 자라는 게 크로렐라거든요. 저걸 갖다 여기다 뿌려주면은 이렇게 이끼가 빨리 자라야 돼. 이게 어디 갔어?
아, 이끼가요?
이끼 이런 식으로 자라는 거예요. 이게
아, 이끼가 자라서?
이끼가 자라면 저한테 되게 좋아요.
네네.
잡초도 덜 나고.
네네. 아, 이끼가 그러면 잡초를 덜 나게도 해주는군요.
예. 근데 이 꽃이 이 정도 크면은 딸기가 큰 거 나오는 거예요, 이제.
어, 아, 이제 여기서 큰 딸기가 열리는 거군요.
예.
아무리 추워도 햇빛만 좋으면은 딸기한테는 좋아요, 무조건.
아, 햇빛만 좋으면요.
예. 해, 근데 해가 수시로 미세먼지 때문에 가려지니까.
아, 오늘 이렇게 촬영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아, 진짜 탱글탱글하네. <laughs>
요것을 갖다가 이제 일요일 날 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 일요일 날이야?
예.
꺾어버리고 이제 뭐 이제 또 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여기 농장이 무슨 농장이죠?
작은 사랑농원.
작은사랑농원이요? 아, 그러면 하우스가 얼마나 되시는 거예요?
아, 하우스는 열동이에요.
아, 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딸기가 이렇게 열렸네요, 그래도요. 아직 더 커야겠어요, 그쵸?
아, 금년에 아주, 아주 최악이에요.
아, 최악인가요? <laughs> 그래도 아직은 벌들이, 벌통은 어디 있으신 거예요? 벌 키우시는 거예요?
여기, 여기,
아, 여기 벌통. 음.